신규 광역자원회수시설 신설을 막기 위한 운동이 상암동 학부모와 학생들을 중심으로 펼쳐졌습니다. 이번에는 온라인 서명부를 받아 마포구에 전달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러한 마음들이 모여 신속히 문제가 해결될 수 있길 바랍니다.
지난 11일 마포구청 광장과 구청장실에서 소각장 반대 관련 학부모 및 학생 온라인 서명부를 전달했습니다. 상암동 학부모 및 학생 2천여 명이 자발적으로 진행한 서울시 광역자원회수시설 설치 반대 관련 온라인 서명부를 구청장에게 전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날 학부모 대표 15명이 참석해 구청 광장에서 온라인 서명운동의 취지를 설명했습니다.
예, 그동안에 이런 문제를 가지고서 이제 뭐 여러 단체에서들 반대 행동들을 하고 하셨는데 학생들하고 학부모님들도 한 분, 두 분 온라인 서명 같은 거를 시작을 하셨어요. 저희가 이제 1차적으로는 구청장님한테 전달 드리면서 서울시에 좀 더 강력히 항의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일단 구청장님께 전달 드리고, 그 다음에 2차적으로는 이제 저희가 시청도 찾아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세훈 시장님한테 저희 아이들과 그 학부모님들의 목소리를 한번 전달 드리고 싶습니다. 예.
이어 학부모 대표 3명이 구청장실로 이동해 서명부를 박강수 마포구청장에게 전달했습니다. 마포구는 주민들과 협력해 소각장 건설을 막기 위해 계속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최장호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